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여러분 사활 문제를 이렇게 보면은 정말 와, 이런 문제가 있구나. 도대체 이런 거는 누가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문제들이 있는데요. 바로 오늘 이 문제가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딱 모양을 봐도 뭔가 심상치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흑이 이 백돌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인데요. 예, 패는 안 됩니다. 예, 패는 안 돼요. 그래서 이 기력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제 감을 잡으셨을 것 같은데, 예, 정답은 뜻밖의 곳에 있다. 이것이 힌트입니다. 자, 여기에서 뭔가 지금 백의 안형이 백 모양을 딱 보면요, 이쪽과 이쪽이 있죠. 그래서 흑은 이 먹여치는 수는 이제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걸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집을 만들어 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따내면 백이 이어버리게 되는데, 요거 아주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되죠. 그리고 진짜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백이 이어버려 가지고요. 이거는 진짜 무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디에다가 둘 건지 이거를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이거 붙이는 거는 백이 단수 쳐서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요 안에 있질 않습니다. 바깥쪽에 있는데 백돌의 모양을 공격하기 전에 백 모양을 어떻게 약화시킬 거냐 이거죠. 그래서 뭔가 이제 흑이 이 백의 안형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찝는 수와요, 요쪽에서 찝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디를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뭔가 정답은 이제 이곳 같아 보이죠. 예, 이렇게 두는 것 같아 보이는데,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흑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거는 백이 옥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예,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흑이 붙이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백이 잡히게 되죠. 자, 하지만 백은 여기서 아주 멋진, 예, 반격 수단인데 그냥 단순하게 단수를 쳐버리는 거예요. 예, 의외로 이제 백이 이걸 단수를 치면 흑이 백을 공략하기가 만만치 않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는 거는요, 백이 있고 이 먹여치게 되면은 요 흑 한 점을 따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패가 나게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흑이 이것을 붙인다고 하더라도 백이 단수 치고, 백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고요. 흑이 헤딩하면 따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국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의 급소는 흑이 바로 요렇게 이쪽에서 찝는 것인데요. 예, 이거는 좀 약간 뭔가 백이 살 것 같습니다. 살 것 같은데 의외로 이게 살기가 쉽지 않아요. 흑이 이제 이거를 뒀을 때 백이 뭐 생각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흑이 단수를 치는 거는 이거는 패밖에 안 되죠. 먹여치더라도 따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건 패밖에 안 됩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흑은 단수가 아니라 이것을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두고요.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걸 먹여치고 이렇게 두면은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뭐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붙이고 키워서 버리면은 요것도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걸 뒀을 때 백이 요렇게 두는 수, 집을 만드는 이런 방법도 있는데, 요거 막상 흑이 이제 단수를 쳐버리면은 백이 여기서 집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계속해서 이거 두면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단수 쳐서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뭐 이렇게 두면은 붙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요. 흑이 이렇게 찝는 거, 이렇게 찝는 수, 이 수가 백 모형, 백돌을 잡는 급수인데요. 그러니까 뭔가 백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이 안쪽에서 수를 내야 될 것 같은데, 바깥쪽에서 이렇게 찝는 이 수로 인해서, 야, 이게 백돌이 잡히게 되니까 아주 신기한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이 형태는 백이 일단 딱 봐도 굉장히 약해 보여요. 누가 둬도 여기서 이제 수를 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제 백돌을 잡기는 만만치가 않은데요. 흑은 여기서 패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백에 도마뱀 꼬리, 예, 도마뱀 꼬리 작전에, 꼬리 자르기 작전에 걸려서 딱 요 뒤에 있는 5점만 잡고 마는데요. 이 몸통까지 다 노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심자분들이 두시면은 아예 이걸 그냥 끊고 두시는 분들 계시죠. 예, 끊고 두시는 분들. 이거 정말 최악의 수법 중에 하나인데, 요거를 끊고 백이 단수 치면요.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막아서 요 5점을 이제 잡고 좋아라 합니다. 만약에 이제 백이 여기서 이렇게 빠지면은요, 흑이 있고 이건 먹여쳐서 백돌 전체를 흑이 잡으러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그냥 5점을 버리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백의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흑이 진짜로 이 105점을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를 그냥 끼우는 것이 훨씬 좋은데요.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따내면 빠져서 이거는 이렇게 두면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끼우면은 백은 이렇게 빠지는 수를 두는데, 계속해서 흑은 치중을 하고요. 백이 있겠죠. 이때 가만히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 흑이 선수로 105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팻감이 아예 없다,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이런 그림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흑이 이 백돌 전체를 노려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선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맥점이 있는데 바로 1선에 이렇게 붙이는 수죠. 계속해서 백이 이걸 이으면은요, 흑이 끼우고 단수 치면 단수 쳐서 요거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백이 이거를 이으면은요, 이렇게 끊어가지고 요거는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붙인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인데 백은 단수를 치게 됩니다. 그럼 이제 흑은 단수 친데 여기서 백이 이제 선택을 잘해야 돼요. 여기서 욕심부리다 큰일 납니다. 만약에 백이 특한 점을 따내면은요, 이렇게 둬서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이때는 흑이 치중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흑이 이거 이어서 백돌이 다 잡히게 되고요. 또 따내면 끊어서 마찬가지로 백돌이 이거 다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은 이걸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호구를 쳐야 되는데 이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걸 붙이고요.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는 건데, 이게 아주 재미난 이런 수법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으로 백돌을 잡는 이런 문제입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지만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칫 잘못하다가 이게 또 놓치기 십상이죠.
자, 일단 흑은 이 한 점이 잡혔기 때문에 백이 한 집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일선으로 젖히는 수죠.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거를 틀어막는데, 그러면은 흑이 요렇게 백돌 두 점을 끊습니다. 그럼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요때 요렇게 두는 수, 요 수순이 중요하죠. 계속해서 백이 이걸 따내면은 흑이 이렇게 단수치고요. 따낼 때 이어서 이 백돌을 잡아버리게 되고, 백이 그냥 따내는 거는 흑이 뒤에서 메워버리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수순 중에 흑이 반드시 이걸 먼저 끊어야 되는데요. 요렇게 뒤에서 두는 거는 이것도 똑같아 보이지만 요때는 백이 꽉 잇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따내면 이제 백이 도와주고 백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걸 젖히고 백이 막을 때 요 끊는 수순이 중요한데요. 만약에 백이 이걸 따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차분하게 흑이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은데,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제 흑이 끼워가지고 이 백돌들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도 아주 멋진 이런 문제들 저와 함께 하셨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